기원전 육 세기에 이스라엘이 유다, 유다 왕국이죠. 바빌론에게 멸망을 당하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다니엘은 귀족 가문 소년으로 어, 똑같이 이제 종으로 부림을 받으려고 어, 끌려가게 됐는데, 끌려가서도 유대 율법에 따라 가지고 음식을 먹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늘 기도하였습니다. 그 처음에 에, 이 느부갓네살 바빌론 왕은 어, 이들에게 이제 이름도 새로 지어줘요. 그 이쪽 그 바빌론식으로. 어, 그래서 원래 다니엘은 심판자 나의 하나님 이런 뜻인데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을 주었습니다. 이거는 바알이여 생명을 지켜주소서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명을 바알에 맡기는 그런 이름입니다. 일본이 우리 옛날에 창세기에 우리나라 사람 하듯이 이렇게 이름을 바꿨어요. 그리고 음식도 이제 막 기름진 거 이런 거 막 그 우상에게 바친 제물 이런 거 막 먹지 않겠습니까? 근데 채식만 고집했습니다. 근데 유대 땅에 있을 때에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지만은 지금 포로로 끌려와서 어 바빌론 문화에 동화시키려서, 동화시켜서 일꾼으로 부리려는 사람이 강압적으로 이렇게 명하는 것을 거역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환관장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느부간, 어, 이 다니엘이 열흘만 우리가 제대로 우리 식대로 먹, 먹고 난 뒤에 판단을 해라. 그러면 우리가 더 수척한지 다른 바빌론 음식을 먹은 자들이 얼굴이 더 좋은지 보라. 이랬는데 열흘 만에 보니까 야들이 훨씬 더 괜찮은 거예요. 네 명이 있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은 바로 그걸로 인해서 이제 삼 년간 교육을 받을 때 계속 자기 식대로 살고 음식 먹고 그 다음에 늘 기도했습니다. 나중에 보면은 어, 다른 신에게 절대로 경배하지 않도록 이렇게 바빌론 그 신하들이 다니엘을 모함해서 죽이려고 이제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루에 세 번 꼭 기도를 했습니다. 그 바람에 이제 사자굴에 던짐을 받는데 오히려 그 다음에 살아남으로써 모함을 한 자들이 죽게 되는 이런 일을 이제 겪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유대 땅에 있을 때는 이 고통이 아니죠, 채식하는 게. 근데 온갖 우상에 바칠 제물 가지고 먹고 마시고 막 온갖 그 음란한 짓을 하는 바빌론 땅에서 유대의 율법을 고수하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이 이, 이 시기를 통하여 다니엘을 연단을 시키신 거예요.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마침내 그 황제들로 하여금 제국의 운명이 하나님 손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 나라가 모든 인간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영원히 이 땅에 자리 잡을 것임을 만민이 알게 하셨습니다. 이건 나중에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어요. 사람은 누구나 이해할 수 없는 고통 때문에 번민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다니엘처럼 오직 말씀만을 청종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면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됩니다. 고통은 마음을 청결케 하는 그러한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다니엘은 진실로 솔로몬보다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입은 황무지에 핀 한 송이 꽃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오늘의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생각해 보면 정치는 바를 정자 정치해야 한다. 이게 동양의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정사정자에 다스릴 지자, 정치는 정치는 정치해야 한다는 거죠. 정도를 따르는 사람이 바른 정치인이라는 뜻입니다. 다니엘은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세 왕조에 걸쳐서 그런 이 일을 해냈습니다. 여기 보면 가장 뛰어난 정치인이었다고 말할 수 있죠. 오늘날 우리나라가 바라는 정치인도 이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정도를, 정치를 하는 사람. 그 정도가 뭐겠습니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가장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있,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이걸 잃어버린 지가 아주 오래됐죠. 네, 다행히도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이 감옥에서 김준호 목사에게 성경 좀 그 넣어주면 좋겠다, 읽겠다 했더니 김준호 목사님이 그 심부름꾼 오게 온 사람에게 네가 일단 가져와라. 그럼 내가 사인해 주겠다. 이렇게 해서 시편 삼십육 편에 있는 귀절을 써, 손수 써가지고 이렇게 줬다고 하니 이제 읽겠죠. 그게 이제 그 하나님이 붙드시면 이제 그 넘어지지 아니한다는 그런 취지의 그 이제 성경 귀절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나라 걱정에 일을 일으켰는데 본인은 이제 그 갇히게 됐습니다. 그러나 더더욱 이때 하나님을 의뢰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는지 그 믿음이 좋은 결실을 맺어가지고 우리나라가 제대로 된 나라로 다시금 굴러갈 수 있게끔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세부적으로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이 아까 이십 절에 보면은 어, 어, 그 모든 일을 묻는 중에 지혜와 총명이 그 나라의 바빌론의 모든 술객들보다 훨씬 열 배나 뛰어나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십칠 절에는 다니엘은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하고 되어 있어요. 실제로 어, 그 다음 이 장에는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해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거대한 신상이 금, 은, 동 뭐 이렇게 철로 이렇게 이루어진 신상 꿈을 어, 느부갓네살이 꿨는데 자그마한 돌 하나가 갑자기 그걸 깨뜨리고 그 다음에 돌이 온 세상 가득 차게 되는 꿈인데 이 왕이 꿈을 꾸고 난 뒤에 잊어버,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꿈을 꿨는지 <laughs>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 있는 술객들, 박수 이런 사람 다 불러가지고 어, 내 꿈과 해몽을 해라 이랬습니다. 내 꿈을 가르쳐주고 해몽까지 해라 했더니 이들이 아니 해몽을 하려면 우리가 꿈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랬더니 잔소리 하지 마라. 다 알아내서 내한테 해몽을 해라. 안 그러면 너희들 목이 날아갈 줄 알아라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바로 이제 그 대상자 중에 다니엘 일행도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런 자리에 서 있었기 때문에. 근데 다니엘이 결국은 어, 다른 동료들과 함께 기도 끝에 꿈도 알아내고 해몽도 알아내게 됩니다. 거대한 신상이 이렇게 금에서부터 쭉 철까지 되어 있는데 그게 앞으로 일어날 제국들의 흥망성쇠를 그 드러낸 것이고, 어, 임금님은 지금 메루의 금, 금으로 되어 있는 머리니까 뭐 임금님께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이래가지고 안심을 시켜요. 음, 그래서 그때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의 원래, 원래 이름을 부릅니다. 그 뒤에도 쭉 그래요. 그러니까 심판자 나의 하나님. 이게 이제 다니엘을 딱 보니까 아, 이 사람 입에 하나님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라고 불러요. 나중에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도 다니엘아 뭐 이러면서 <laughs> 살았나 죽었나 이러고 그럽니다. 하나님은 물론 다니엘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창씨 개명 이후 이런 거 이 양반에게는 적용이 전혀 안 되는 거죠. 노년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삼 대를 섬기면서 왕들이 오히려 이 다니엘의 자문을 구하고 물어보고 이렇게 해서 자기 길을 제대로 된 정치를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심판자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다니엘 그럴 때는 우리는 그냥 고유명사처럼 부르지만 그들이 부를 때에는 심판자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른 거예요. 사람이지만.
소년일 때도 있고 청년일 때도 있고 노년에 할아버지가 됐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도 늘 그들은 심판자 나의 하나님 이러면서 이제 부른 거죠. 그리고 뭘 물어보고 답을 얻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신사, 그 다른 신에게 절대로 절하지 못하게 했던 그 신하들의 그 모함, 그것도 꿋꿋이 버티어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늘 그렇게 기도하는 것. 이 당할 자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다니엘 일생은 그 다음에 이 오늘날까지 많이 인용을 합니다. 구약 성경이지만 다니엘서 십이 장 같은 데 나오는 이제 아주 중요한 그 예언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생이라는 단어가 구약에는 거의 없거든요. 구약 성서는 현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주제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섬기며 사는 거예요. 근데 죽은 뒤에는 다 무덤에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스올이라고 하는데 그 번역을 지옥으로 하면 안 되고요. 그냥 무덤에 들어가서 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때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 사이에 사람이 부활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 가지고 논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바리새인들은 몸으로 다 부활한다 이렇게 믿었고, 사두개인들은 그런 거 없다 뭐 이렇게 그냥 무덤에서 계속 자는 것이다 이렇게만 이해를 했는 것이 바로 음, 이 그전까지 모든 전통이 그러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서는 유일하게 그 영생을 언급하면서 의로운 일을 행하는 자는 하늘의 별처럼 빛날 것이다 이렇게 아주 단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뭐 몇 일에 몇 일에 해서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이렇게 예언되어 있는데, 그거 가지고 요새 날짜 계산해 가지고 예수님 오실 때가 됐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당시로서는 그 일이라는 게 일주일이거든요. 그, 그렇게 길지 않은 기간을 그 다니엘은 예언을 했습니다. 그렇게 멀지 않은 장래, 여기 보면 속히 하나님 나라가 임하신다, 이런 메시지를 전했던 것입니다. 그게 이제 묵시문학의 특징이에요. 계시록도 보면은 제일 앞에 첫째, 첫째 절에 예수께서 속히 될 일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따지고 보니까 천년, 이천 년 지나도 지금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건데, 당시에는 속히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살아있을 때 이미 그 나라를 약간은 경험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즉 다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내 안에서 혹은 우리 그룹 안에서는 뭐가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이런 느낌은 확실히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니라는 거죠. 속히 이루어졌는데 그게 예를 들면 이천 년간 하나님이 가만 계시다가 이천 년 후에 갑자기 뭘 이루시겠습니까? 아니죠. 그때부터 이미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미 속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 안에 이루어진 나라가 곧, 곧 모든 세상에 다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그 기대와 달리 그 아주 세월이 이제 많이 흐른 뒤에야 조금 조금씩 그 됐지만은 속히 된, 된다는 말씀이 틀린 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부터 이루어졌거든요. 다니엘도 마찬가지로 뭐 사십 주 지나면 된다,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길지 않은 기간 안에 그 나라가 임한다. 즉 손으로 뜬 돌이 아니, 사람이 그 산에서 채, 그 이제 그 뜯어낸 돈이 아니, 돌이 아니라 하늘, 하나님이 그대로 떼서 그 다음에 신상을 때려 부수니까 그 발가락이 이제 그 쇠하고 진흙이 같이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부서지기 쉽죠. 그걸 부수니까 발이 무너지니까 다 무너지겠죠. 그거를 이제 환상으로 이제 느부갓네살이 봤는데 해몽을 그렇게 한 겁니다. 그, 그러니까 그 흰 돌이 뭔지 이제 짐작을 하겠죠. 아, 다니엘 그대로다. 이죠. 심판자 나의 하나님. 그 흰 돌이 심판자가 돼가지고 그거 다 부수고, 그 다음에는 부수기만 하느냐? 아니다, 이죠. 그런 것들을 부순 그 작은 돌이 점점 점점 커져 온 땅을 가득 차더라. 그러니까 모든 세상에 그의 다스림 하에 있는 없는 존재는 없다는 겁니다. 저 황제에서부터 이제 땅속에 있는 미물들에 이르기까지, 들판의 꽃한송이까지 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나라가 곧 도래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몇 개의 왕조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곧 옵니다. 이제 이게 다니엘의 해몽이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주신 지혜이고 총명이고 그러니까 계시였습니다. 그럼 그게 어디서 왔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데서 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고통 가운데서 지키려 하다 보니 모든 그, 그전에 물론 이제 예루살렘에 살 때는 뭐 이게 찌꺼기가 좀 있었겠죠. 근데 이게 이 고통 가운데, 포로 생활 가운데서 하나씩 하나씩 다 벗겨지고 이제 오직 순수한 성, 정결한 마음만 남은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에 하나님 모든 것을 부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사람들 그를 보면 다니엘, 심판자 나의 하나님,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들판에 있는 꽃 한 송이를 보고 솔로몬의 모든 영광보다도 입은, 솔로몬의 모든 영광이 입은 것이 이 꽃 한 송이만 갖지 못하다 했습니다. 이 포로라는 황무지 같은 땅에서 그 이스라엘이 거기서 이 낯선 땅에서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노래할 것인가 이렇게 했습니다. 시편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그들은 너희 나라 노래 좀 불러봐라, 우리 즐겁게 하게, 즐겁게 되게 이렇게 요구했는데 그들이 말했습니다. 한탄을 한 거죠. 우리가 바빌론 강가에서 울었다 이죠. 적들은 우리 보고 옛날 노래로, 우리 고향의 노래를 부르라 했는데 우리가 어찌 이 낯선 땅에서 여호와를 노래하리이까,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꿋꿋해요. 그 황무지에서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정말 솔로몬보다 더 큰 영광을 입은 꽃 한 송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한국에도 사실 이러한 정도를 걷는 많은 신앙인들이 있어야 되고, 특히 정치인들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계속 나와야 됩니다. 조금은 있다고 생각되지만 아직은 힘을 발휘 못하고 지금은 오히려 악한 자들이 권세를 그, 그 행사하는 이런 형국인데 조만간 바꾸어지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야만 마땅하고, 또 기독교인들은 국가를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옛날 바울도 똑같이 이야기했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 나라가 어디 이거와 별개의 다른 나라가 아니거든. 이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 나라 너희 안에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야 한다. 예수님 가르치신 게 그겁니다. 그러니까 정치인에서부터 뭐 기업인 혹은 뭐 길거리에서 노점상 하는 모든 사람들 안에 그 나라가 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모든 곳에서 바른 도를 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걸 실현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다니엘 같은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그럼으로써 지혜와 총명으로 위에서부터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 다 깨우쳐주는 그러한 기독교인, 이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우리 다 그 길로 부르심을 입었으니까 열심히 기도하시고, 또 주변에 이렇게 하나님의 눈길을 돌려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과감하게 뛰어들어서 일을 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열매가 많이 그쳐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음악회도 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친구들의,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돈 달라는 얘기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마음을 한번 바꾸면 이거는 이 내 소식을 듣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을 열어서 그쪽에 들어오게 하는 어떤 초청이기도 하잖아요. 돈 내라는 그 이제 강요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 같이 일하자 하는 그러한 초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마음으로 하다 보면은 또 되기도 하고, 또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우리 호응도 많이 하시고 기도도 많이 하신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우리가 어 그런 좀 당당한 마음으로 그렇게 뭘 일하다 보면은 많은 좋은 열매가 맺어지리라고 기대합니다. 황무지에 핀 꽃 다니엘, 우리 다 그런 사람으로 부르심을 입은 것을 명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황무지에 핀 한 꽃, 한 송이 꽃 다니엘처럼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는 가운데 지혜와 총명이 넘치고 또 굳센 믿음으로 모든 난관을 돌파하며 악인에게 결코 무릎 꿇지 않는 진정한 의로운 사람들로 당신의 나라의 한 주춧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비옵고 한국의 모든 정치인들이 바른 길을 가는 정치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